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 우리가, 어, 이박 삼 일을, 이박 삼 일을 그 여기서 봉사, 배옥생 봉사단이, 이 기 봉사단이 봉사를 하고 일 차로 일박 이 일 하고 가신 분이 있고 이박 삼 일 하고 가신 분이 있는데, 저는 또 이걸 또 촬영 때문에 또 남아서 또 촬영을 하느냐고 또 남았고 옷차림은 그대로 갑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진짜 푸짐한 대접 받고 갑니다.
아이고, 선생님 오늘 오, 어제 아래 며칠 전에 오셔가지고 고생 많았습니다.
<laughs> 자, 제가 우리 배옥생에서 배옥생 가족들이 제가 이걸 늘 갖다가 선물하거든요.
네.
예, 왜냐면 나금네 배 드셨던 분들은 땅, 배즙 드셨던 분들은 딴 거 못 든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예, 예.
왜?
어,
왜냐면은 껍질째 먹잖아요, 나금님네 배는.
그쵸?
그죠? 많이들 그렇죠. 그리고, 그리고 요번에 그러더라고요.
예, 예.
단감밭도 그렇고 배밭도 그렇고 땅이 살아났다.
아, 진짜.
진짜 건 십 년 이상을 그냥 땅을 살리느냐고 굉장히 고생하셨잖아요. 근데 지금 땅이 살아났기 때문에 진짜 제가 배추밭도 저희 걸 그 묵밭을 갖다가 배추밭을 줬는데 다른 밭하고 우리 배추밭하고 진짜 다르더라고요. 절임 배추. 그래서 오늘 요거 배, 배가 지금 이제 시-, 신고배죠?
음. 예, 신고배 저장할 수 있는 거.
네, 네, 저장할 수 있는 거 어떻게 저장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글쎄요, 저기, 저희들은 저장고가 딱 돼 있어서, 배 저장고가 따로 돼 있어서 괜찮은데, 개인 집에서는 이건 애지간하면 괜찮더라고요.
음, 음, 네,
그래, 이걸로 어쨌든 따뜻한 데는, 아예 따뜻한 데는 놓지 말고, 그렇다고 또 너무 추워서 얼지면, 얼면 안 됩니다.
그쵸.
안 얼도록만 하고, 우리 고객님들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아, 뒷베란다 같은 데 안 어는데, 안 어는데 하면 괜찮고, 아니면은 아까 그, 어, 아까 그 저기 우레 그 사장님 말씀에 이걸 가지고 가가지고 신문을 한번 싹 싸, 싸가지고 그 팩, 그 비닐팩에 딱 묶어가지고 김, 김치 냉장고에나 어디 되게 그 자기 집에 뭐 통에 어떤 통에 이어가지고 나오는 게네.
음, 냉장고 같은데. 응, 예, 응, 예, 네,
추석에 사면 설에까지 가고 설에 사면 추석까지 가고 까따 까따 그 썩는다 한 거는 관리를 잘못해서 그렇지 보관을 잘못해서 그렇지.
보관이.
그래 해놓은 게 내가 나갔는데 배 사다가 늘 먹어봤는데 항시 내가 그래 했다고 그러더라고. 예.
그리고 나금님네 거는 이제 아무나 드시지는 못해요. 아무나 드시지 못하니까 여러분 진짜 안전먹거리를 원하시는 분들은 나금님네 꽃감이나 모든 게 그래요. 자, 그러면 이 배는 가격대가 이렇게 좀 있죠? 몇 킬로, 몇 킬로죠?
그렇죠.
네.
그 가격대가 여기는 함양군에서 나온 거는 칠 점 오 킬로그램, 십오 킬로그램 두 종류밖에 안 나오거든요.
네.
그런데 배 크기에 따라서 어, 그 뭐야 이리 선물 세트는 정말로 막 사돈한테 보내고 이 정도 된 거는 칠, 팔만 원, 팔만 오천 원까지도 해. 그런데 저는 팔만 원, 팔만 오천 원짜리 가격은 안 올립니다. 안 올리고 어, 고객님들이 좀 제일 좋은 걸로 팔만 오천짜리 주세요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있어요. 간혹. 그러면은 그거는 이제 최상급을 간데, 이번에는 저, 저번에 올배 때는 내가 팔만 오천짜리를 아, 전혀 안 올렸거든요. 어찌 될 줄 몰라서 안 올렸는데 팔만 오천짜리를 선물해갖고 가져가신 분들이 있어요.
네.
근데 거의 다 칠만 오천 원, 팔만 원, 팔만 오천 원.
아, 칠만 오천 원, 팔만 원, 팔만 오천 원 요렇게.
예, 저, 그거는 진짜 어려운 자리에 하실 분들이 그렇고, 그래 안 하면은 또 이제 좀 다만은 다 차이가 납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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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 칠 점 오 킬로그램도 오만 오천짜리도 있고, 육, 오만 원짜리도 있고, 오만 오천짜리도 있고, 그것도 육만 오천짜리도 있고.
그럼 그거는 나금님하고 또 상의하시면 되겠네.
예, 예, 그렇게 충분한 소통을 해줘야.
네. 드-, 왜, 왜냐면 지금까지 드셨던 분들이 계시니까 내가 나금님네 거 먹어보니까 이런 게, 이, 이거, 이 정도면 되겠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 거.
네네. 아, 그걸 대부분 다 그래, 예.
네. 네, 네.
예, 예, 예.
그래서 그 배로다가 짠 거잖아요.
네네네네.
그래서 이 즙을 짜달라 그러면, 도라지 배즙을 이거 짜달라 그러면은 얼만가요, 이게? 한 박스에.
아, 예.
몇 개 들어있죠?
한 박스 하면은 우리가 저 오엠을 하기 때문에 한 박스 할 경우에 택배비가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삼만 오천 원 받아야 돼요.
네, 네. 네, 맞아요.
근데, 근데 이제 세 박스 할 경우에는 어, 삼만 원, 한 박스에 삼만 원 해가지고 택배비도 저희들이 부담합니다.
네. 네. 아, 그래서 구만 원. 세 박스에 구만 원.
네네네네. 네네.
자, 요걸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그럴까요?
네, 한번 먹어볼까요? 같이 한번.
아이고, 오늘 그 감자대로 고생 많아서 한번 보입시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이거 간식으로도 많이 갖고 오셨잖아요.
네.
진짜 맛있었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저는 이게 그렇게 좋아요.
네. 우리요, 이거 아산에 배옥생 가져가면요, 난리가 인기가. 고구마 삶아가고 이거 가져가고 그러거든요. 너무 좋아합니다, 이거.
근데 선생님, 정말로 이거는 우리 고객님들이 저한테 공부를 시킨 게 한 가지가 있어요.
네.
그 전에 귀농귀촌 저기 일박 이일로 일할 때는 제가 이걸 막 이백 명씩 삼백 명씩 올 때 잡수라고 이걸 몇 박스씩 가져가거든요.
음.
근데 거기 서울서 오신 분이 아, 아드님이 어머니하고 또 아버지하고 모시고 오신 분이 있었어요. 그분이 어른이 저기 목이 간질간질하 그때 겨울에 모임을 했는데 목이 간질간질 너무 저기 안 좋았다 해요. 그런데 이제 먹으라고 주, 주는데 우리가 잘 사람들이 함양 사람은 집에 와서 자고 그 서울서나 다, 다 타지에서 오신 분들은 그래서 주무시고 했는데 그 자, 잡수시라고 이제 아마 우리 이제 귀농귀촌 회장님이 그분들을 다섯 개씩 이렇게 드렸나 봐요. 그걸 따사가지고 먹고 났더만은 목 간질간질한 게 없다 하면서 이게 어디서 사면 되느냐 묻더래요. 그러고는 그분이 우리 집 오셔가지고 사가면서 서울서 자주 못 오니까 일곱 박스를 한꺼번에 사갔어요. 그리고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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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더만 일 년을 먹고 난 게 감기를 안 한다 하면서 그 소리를 지금 몇 번 들어요.
네.
우리 큰아들이 또 얼마 전에 왔다 갔거든요. 저 일하는 그 회사에 일 년 내내 감기를 달고 있다, 이렇게 식구들이. 근데 우리 걸 이거 먹자면 감기가 안 한다. 그렇게 이야기하더라.
맞습니다. 예.
아, 진짜 그런가 봐요.
예. 이거는 진짜 좋은 거고, 제가 이거 지금 여러 가지 소개해야 되는데 끊어갈게요. 끊어가고 또 한꺼번에도 제가 이렇게 붙여서도 갈 거고, 요거 지금 이제 꼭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배하고 배즙이 나가면서 꽃감 나갈 거고요. 꽃감 시설이 많이 들어간 거. 시설은 이 목감, 목에 가래 같은 걸 없애주고 최고 좋은 거죠. 꽃감은 이 시설이 많이 들어간 게 약이거든요. 이거 그 다음에 구찌뽕 들어갈 거고요. 구찌뽕도 진짜 약 하나 안 쳐갖고 이거 진짜 좋고요. 이것도 얼마 안 돼요. 그 다음에 이거 뭐죠? 대봉감.
대번가.
대봉감도 지금 들어갈 겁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일단은 일 편은 끝나고 제가 연결 들어갈게요. 아셨죠, 여러분? 자.